아, 지금. 우와. 우와.
자, 이건 대가리. 그치. <laughs>
오, 너의 직선운동을 곡선으로 만들어주지. 오, 너의 직선운동을 곡선으로 만들어주지. 너의 직선운동을 곡선으로 만들어가지고 너의 꼬리 움직임으로 나는 너에게 아무 힘을 주지 않는데 니는 내 배 위로 올라오고. 봤죠? 저는 아무 힘도 안 줬습니다. 지가 라이징에서 올라오는 거 봤죠? 저는 아무 힘을 주지 않았습니다, 절대. 이게 바로 태극권의 원리입니다. 태극권의 원리.
아, 이거 작살 진짜.
이거 어떡하지? 지금
야, 방울 때 빼피네, 바로 바로.
작살 뽑히지가 않는다.
찍게, 찍게.